2022년 9월 14일 수요일 오후 4시 반입니다. 제가 오전에는 피부과를 갔다 왔어요. 오전에 피부과 갔다 오고 집에 왔다가 거기 이제 하동네 피부과 갔다가 그쪽에서 이제 약 치고 그리고 거기서 점심 먹고 그러고 이제 이쪽으로 집으로 다시 넘어왔다가 오늘 또 4시 반에, 지금 4시 반 넘었어요. 오후 4시 반 넘었는데 지금 어저께 한의원 치료받으면서 오늘 좀 예약을 하고 왔거든요. 오늘 또 가려고. 어저께 굉장히 몸이 안 좋아가지고 가서 침을 맞았는데 오늘은, 어저께는 엎드려서 맞았는데 오늘은 좀 누워서 맞을 필요가 있어가지고 누워서 맞은 지가 오래돼가지고 계속 엎드려만 치료받다 보니까 오늘은 누워서 한번 누워서 좀 뜸 치료하고 이제 그 뭐야, 목이 지금 제가 그 역류성 식도염이 있어가지고 목이 안 좋아요. 잘 때 잠을 잘 못 자요. 목이 좀 안 좋아가지고 목 부위를 이제 식도염이, 역류성 식도염이 있어가지고 좀 치료를 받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앞에 쪽에 앞에 이제 누워 엎드려 갖고만 치료를 받다 보니까 오늘 누워서 이제 복부 쪽에도 좀 침을 맞으려고요. 복부 쪽에도 좀 치료를 받고 저게 <clears throat> 복부 쪽에 하고 이제 다리 앞쪽에 좀 침 치료 좀 받아야 되는데, 요즘은 침 치료를 영상을 담다 보면은 자꾸 그게 영상이 경고를 맞아가지고 영상을 침 치료하는 과정을 영상을 못, 아예 안 찍어요. 이제는 안 찍고 그냥 이렇게 가면서 어디 어디를 치료받을 거다 이거를 미리 이제 그러니까 저기 치료 받으러 가면서 얘기를 하든가 아니면 치료받고 나오면서 이렇게 얘기를 대신해야 될 것 같아요. 저기 뭐야 <clears throat> 침 그런 거 맞다 보면은 그거에 안 좋, 저기 경고가 되나 봐요, 자꾸. 그래가지고 경고가 되면 업로드가 안 되더라고요. 세 번 경고 먹으면은 모든 영상이 삭제된대요. 모든 게 다 폭파된다 그러더라고. 그래갖고 아니 유튜브가 뭐 그렇게 뭐 엄격해졌어요. 뭐 그렇게 아유 그래가지고 그거 뭐 우리나라 유튜브를 그 유튜브 원래 미국인데 그것도 우리나라에서 타치를 하니까 우리나라에서 그 유튜브 우리나라 유튜브 관리를 하니까는 그러니까 더 그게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이거 저기 치료받으러 가면서 지금 영상에다 남기는 거예요. 그러기 때문에 뭐 치료하는 과정, 뭐 침 맞는 거, 뭐 부항 뜨는 거, 뭐 이런 거 치료하는 거 일체 영상을 안 올리려고 그래요. 올려봐야 뭐 저기 채널을 폭발을 시키니까 나는 이게 뭐 기록식으로 하니까 뭐 기록을 하는 일기 형식으로 기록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뜻은 없어요. 일기 형식으로 기록하는 거에 이제 언제 어느 쪽에 이렇게 치료받았다 그런 걸 이제 기억을 하기 위해서 저장하기 위해서 이제 기록용으로 저장하는 건데 그걸 채널이 다 파괴되거나 그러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거 이제 침 맞는 거 이런 거를 뭐 예전에 영상도 많이 있으니까 예전에 거 그런 거 그때 거는 뭐 그 당시는 그렇게 타치를 안 한 것 같은데 요새 최근에 왜 올리는 거는 왜 이렇게 타치가 심한지 아주 웃겨요. 그래가지고 막 조회수도 0으로 만들어요. 0으로. 조회수도 조회수 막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또 0으로 만들고, 아이고, 그냥 저거 0으로 만들고 또 이거 음악 조금 들어갔다고 또 저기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여기까지 내가 엘리베이터까지 여기까지 오는 걸 찍었잖아요, 지금. 근데 여기 오면서 약간 음악 들어갔다고 또 그것 저기 할란지 모르겠네. 이 영상 제가 지금 여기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와야 되는데 자꾸 음악 소리가 들려서 영상을 쳐볼게요.